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죽음의 밤 백십육 주차이자 사십칠 주차 재탕 돌연변이인 빠른 자와 죽은 자입니다. 내용으로는 속도강, 적 유닛의 이동속도가 두 배가 되고요. 그 다음 흑사병, 적 유닛이 일부가 흑사병을 들고 있게 되는데 해당 유닛을 죽이게 되면 아군 적군 가리지 않고 주변 유닛에게 흑사병을 퍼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아군이 흑사병에 걸렸을 경우 체력에 비례, 최대 체력에 비례하는 지속적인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만 높다고 해서 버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회복으로 유지하지 않는 사령관들은 굉장히 치명적인 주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소수 정예거나 회복력이 딸리는 사령관들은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뽑고 원래 빌드랑 비슷하게 가다가 멀티를 위해 미네랄을 아끼지 않, 않는 거랑 다르게 바로 가스통 올려주시면 되겠죠. 해처리는 부화장은 천천히 올려주셔, 올려주셔도 돼요. 발음 왜 이래? 바로 전부 다 넣어주고요. 그리고 어차피 케리건을 단독으로 굴린다고 해서 오래 굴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투자를 많이 해주시면 굴릴 수 있지만 뮤탈이 워낙 좋아서 방식을 조금 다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는 왜 계속 대군주 뽑아야 되는데 안 뽑냐? 이걸 미네랄 빌런이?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음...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왕저글링이고요. 이렇게 되면 가시촉수를 하나 지어줍시다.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스타병 없었으니까 처리해줬어요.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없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활성화는 계속해서 진행을 해줍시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그리고 이번에 패치된 히드, 히드라의 뮤탈의 메인 핵심 업그레이드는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군.
진화 완료.
절단 세기 증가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업그레이드까지
광물이 필요합니다.
준비가 좀 많이 필요하겠죠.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그래서 특별히 본진에 들어오는 게 아니면 나가지 맙시다.
뭐지? 빨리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진화 완료.
뒤쪽으로 올 확률이 높으니까 소리 들리면 뒤에서 준비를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어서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없으니까 죽여주고요. 있을 경우에는 일꾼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어서 말해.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가스통은 일단 다 올리는 모습이고요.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아마 탱크를 뽑을 생각인 것 같아요.
답이 필요해. 뭐지?
그리고 케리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업그레이드를 해주긴 해줘야겠죠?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진화가 완료됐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아니, 저걸 저런 식으로 놔두면 되게 애매한데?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뭐지?
같이 안 움직이는 게 좋아요.
뭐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우리의 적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전투 중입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여왕이
걸린 애는 빼줍시다. 다 걸렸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거지 같은.
뭐지? 빨리 말해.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케리건은 가피로 버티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괜찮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살은 버린다 생각하고 써주고요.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그리고 케리건 역시 살아나는 속도가 느리진 않기 때문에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죽는 타이밍이 너무 거지같지만 않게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대답. 하고 싶은 말이라도.
퇴근해버렸고요. 이제 공업 찍어주면서 음, 안 걸렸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런 거 조심해줘야겠죠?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탕약 먹은 게 개사기예요.
내가 돌아왔다.
와우, 그래도 얘는 아파. 빼주고요.
뭐지? 빨리 말해.
음, 그건 좀 아닌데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도망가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그리고 방어는 조금 맡기고 외곽으로 봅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어,
동맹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걸린 애들은 컨트롤 하는 데서 빼줘야겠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예 컨트롤 안 해줄 것까지는 아니고요. 근데 왜 따라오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양심 없게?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Oh no. 조금 가까웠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동맹 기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체력이 지속적으로 깎이는 아이가 있으면 솎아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No. 그것은 좀 싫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많이 아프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저런 거는 케리건이랑 같이 움직일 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어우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걸려버렸죠? 이런 식으로 솎아내주고요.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이렇게 될 때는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Oh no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여기 혼종이 너무 많이 모여있어서
감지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좀 거지 같게 됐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음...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디있지?
답이 필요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쪽까지 들어왔구나 이거.
핵공격을 감지 전투 중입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거지 같은 거.
어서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clears throat> 절로 못 나가게 되겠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를 달고 움직입시다. 이거는 혼종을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케리건으로 처리를 해주고요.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서 말해. 말해.
케리건으로 어그로만 끌어주고
말해봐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말해봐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기...
이런 식으로 배리어 채우면서 하면 괜찮죠.
여왕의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파요 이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흑사병 안 걸리게. 다행히 안 걸렸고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그리고 유리군주도 섞어주시는 것이 나쁘지 않아요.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아, 감시군주는 좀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감지되었습니다.
흑사병 걸린 애는
동맹이
우리 방벽 하나가
솎아내줍시다.
전투 중입니다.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워우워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많이 걸렸죠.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참고로 비전 투시 관련 영향이 지속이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 왜 대군주 인구가 부족하죠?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을 감지했습니다.
빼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하고 싶.
핵공격은 또 어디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은 모양이고요.
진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크 나오죠. 그러면 케리건으로 막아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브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아니?
감염이 두 배다.
참고로 이거 계속 어그로 끌리면 케리건이 아무것도 없다고 죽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될 뿐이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이건 또 뭐야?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이건 또 뭐야? 무슨 경우야 이건?
동맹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저씨 오버로드 다 퍼져요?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리고 대군쪽 이속 업그레이드까지는 해줘야겠죠?
뭐지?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아니 개 짜증나네 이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사병 안 퍼지게 하기 겁나 귀찮아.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왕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
아, 좀 다 꺼져.
군단이다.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해라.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참고로 지금 걸린 애가 섞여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시군주만인가? 버리고 움직입시다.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잠시 네 구조물도 다시 써보자기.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어우, 개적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와우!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컨트롤 너무 힘들잖아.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보너스 안 먹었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흑사병 걸려서 체력 가지고 있는 애가 없으니까
동맹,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너스만 먹고 바로 처리를 합시다.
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잠깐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걸렸고요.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러면 못 도와주잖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건 그리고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고 이제 가서 처리를 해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우와우, 집이 한번 틀어주고 해, 해병들 굉장히 상큼하게 쳐들어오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거 뭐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뮤탈로 못 도와주니까 못 먹네 저걸.
여기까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 분 남았으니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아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너무하잖아.
그래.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먹었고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빼주고요.
전투 중입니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그냥 얼마 안 남았으니까 덤비자. 덤벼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다이다. 아이, 스톰은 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러고 다 없애버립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끝을 내면 되겠죠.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